내가 너를 불쌍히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 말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보시는 눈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불쌍히 여긴다는 겁니다. 우리가 한 대로 다 하나님께서 하지 않고 불쌍히 해주신다. 불쌍히. 그래서 이 내용은 뭐냐면 21절에 보니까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용서에 대한 문제입니다. 7번까지 하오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라. 그 당시에는 7번이라는 이 베드로의 이 고백은 랍비들이 3번 용서했습니다. 3번. 하루에 잘 못할 때 대단한 용서죠. 하루에 3번. 여러분 같은 일을 이렇게 3번 잘못한다 할 때 쉽지 않을 거예요. 그것도 뭐 한 달이나 뭐 1년이나 이게 아니고요. 하루 동안에 7번만 해주면 이건 베드로가 당연히 주님께 칭찬받겠죠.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7번뿐 아니라 7번을 7번을 70번까지라도 할지니까요. 그러니까 그냥 계속 용서하라는 겁니다. 용서. 주님은 우리에게 왜 기도하라고 하시냐 아십니까? 기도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용서입니다. 용서. 제가 어제 밤에 우리 여기 오늘 새벽 기도보다 훨씬 더 많이 모였어요. 어제 밤에. 제가 깜짝 놀란 게, 근데 제가 어제 밤에 계속 한 것이 회개입니다. 제가 내 주위의 사람들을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너무나 많았어요. 용서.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시고 내가 그 마음을 가지고 삶을 용서했는데, 우리는 너무나 내가 내 생각과 내 삶의 기준을 따라 그를 칼 자르듯이 잘라냅니다. 밖으로 표현하지 않을 뿐이지 속으로 비판하고 비난하고 정죄하고 미워하고 밖으로 그 표현하지 않더라도 우리의 삶에는요 용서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천국에서는 용서를 가지고 결산한다. 용서 가지고. 왜 용서가 결산하냐면요, 너 내게 용서 받았지 않냐는 거예요. 너가 내게 용서 받았지 않는데 왜 그렇게 살냐는 거예요. 왜?
그 용서가 어떤 용서냐면 1만 달란트라고 하는 엄청난 돈인데 이 1달란트가 얼마냐면 노동자 1년 품삯이에요. 그러니까 1달란트는 6천 데나리온입니다. 6천 데나리온. 정상적인 사람이 20년 정도 일해야 될 임금이란 겁니다. 한 데나리온이 하루 임금이거든요. 그러니까 1만 달란트는 뭐 어마어마한 돈이죠. 예수님 있을 당시에 그곳에는 팔레스타인 지역의 세금이 얼마냐? 1년 세금이요. 800달란트입니다. 그러면 한 사람이 1만 달란트를 빚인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이게 뭐냐면요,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1만 달란트로도 안 됩니다. 하나의 비유입니다. 우리가 지은 죄가 뭔지 압니까? 하나님 참칭의 죄입니다. 하나님 참칭. 우리가 하나님으로 살았어요. 우리가 제일 큰 죄가 뭐냐? 왜 하나님 아들 이 땅에 와서 십자가에 못 박힙니까? 그 죄가 우리가 하나님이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도 기독교인 가운데요, 자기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말씀 아무리 얘기해도요, 자기 기준이에요. 자기 기준. 무서운 겁니다. 목사는 목사 기준, 성도는 성도 기준. 자기 마음에 안 들면 무조건 틀렸다는 겁니다. 무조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마음에 들어 살 수 있겠습니까? 그 누구도. 그 1만 달러 빚진 자, 이게 우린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겁니다. 그 죄를 가지고 어떤 종에게 주인이 말합니다. 1만 달란트를 빚졌는데 너 그 갚으라 하니까 갚을 것이 없습니다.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것을 다 팔아 갚게 하는데 그 종이 엎드려 절하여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라. 이 사람이 가족들 한 사람 팔면요, 그게 얼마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은 도무지 해결이 안 되는데 내가 다 참아주면 내가 다 갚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인이 말도 아닌 얘기를 하니까 불쌍히 여겨서 놓아주고 그 빚을 탕감했는데 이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했습니다.
만나자마자 너 내한테 빚진 거 있지 않냐? 갚아라. 참아달라고 사정을 하는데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었다 했습니다. 근데 옆에서 그걸 지켜본 동료들이 너무 딱해가지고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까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합니다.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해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냐. 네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않으면 나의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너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여러분, 지금요 교회 안에 용서가 없어요. 너무 슬픈 일이에요. 우리 예수 믿으면서요 좀 이해해 주면 안 됩니까? 미안합니다. 목사끼리 용서가 없어요. 장로님 용서가 없어요. 권사님 용서가 없어요. 전부 내 기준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아니고요. 그렇게 그게 얼마나 큰 죄입니까? 우리가 그의 형편과 처지를 다 모르지 않습니까? 우리가요 중심으로 용서해야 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기도 가운데 가장 많은 기도가요 회개 기도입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정상으로 살아가는데 이 어려움 온다고요? No! 다니엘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걸 보고 다니엘의 인생을 형통케 했다고 나옵니다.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이 모든 것 너에게 더하시겠다. 이 모든 것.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그 마태복음 6장에 나온 말씀 아닙니까? 어떤 목사님이 시골교회가 부임을 했어요. 잘 들으십시오. 시골교회 부임했어요. 근데 이 목사님이 처음 가서 한 설교가요, 기독교의 핵심이 사랑이에요. 사랑하라고 설교했습니다. 아, 참 좋다. 사랑해야지. 근데 다음 주 설교도 사랑하는 설교입니다. 아니, 지난주에 했는데 이번 주 또 사랑해라 할까? 한 번 더 들어주자. 다음 주에 또 사랑을 설교하는 겁니다. 그 성도들이요. 자, 여러분, 성도들이 뭐라 하는지 알아요? 예배 시간에 서로 바라보면서 끌끌 웃었습니다. 아니, 설교가 없나? 할 게 없나? 이렇게 한 설교가 1년을 계속했습니다. 1년을.
1년을 사랑하는 설교만 한 겁니다. 드디어 성도들이 한계가 왔습니다. 이제 듣고 싶지 않아요. 목사님에게 부탁했습니다. 목사님, 우리에게 떠나십시오. 목사님이, 우리가 더 목사님 설교를 못 듣겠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내가 다음 주 떠나겠다 하고 마지막 고별 설교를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제 고별 설교 어떤 설교 할까 물어봤더니, 들어봤더니요, 사랑하는 설교 사랑하라고 똑같은 설교하는 겁니다. 아니, 고별 설교까지 이걸 해야 되나 고민하다가요, 이 말씀 딱 듣고 보니까 그들은 사랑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사랑하십니까? 지금 오늘 교회는요, 사랑을 외치면 사랑 없습니다. 그때 그 교인들이 통곡을 다 했습니다. 통곡을. 목사님이 저렇게 외쳐도 우리가 한 번도 들은 적이 없구나. 1년 동안 듣기 싫어한 거, 듣기 싫어한 거. 목사님 가지 마십시오 하고 잡았습니다. 다음 주는 이제 새로운 설교 필요 없고 사랑의 설교에도 우리는 있어야 되겠다. 이 목사님 모셔야 되겠다. 그 다음 주 설교는 바뀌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는요, 사랑하지 않으면 교회는 끝이에요. 이건 교회가 아니에요. 이게 제가 어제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깨달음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람을, 이게 우리 교회 나오면요, 누구든지 불쌍히 여기셔야 돼요. 저도 앞으로 교회 안에 들어와서 그가 아무리 부족해도 받아줘야 되겠다. 용서해야 되겠다. 누가 변화시키냐면요, 하나님이 변화시켜요. 어제 어떤 사모님과 대화하는데 사모님이 이러더라고요. 목사님, 제일 변화 안 되는 게 사모입니다. 제일 변화 안 되는 게 누구라고요? 여러분, 사모, 목사 마찬가지입니다. 목사님, 하나님이 바꾸셔야 됩니다. 사람이 못 바꾼다는 거예요, 사람이. 여러분, 지금 교회 안에서 누굴 바꾸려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지금 우리는요, 이제 더 이상 그냥 기도하는 겁니다. 있는 그대로 받아줘야 됩니다.
우리가 일일이 다 바꿀 수 있다면 주님이 십자가 질 이유가 있겠습니까? 없잖아요. 여러분 그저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부득이 할 때는 아주 온유한 심정으로 그에게 그가 너무 힘들지 않도록 칭찬 먼저 해주고, 칭찬할 거 있지 않습니까? 그래도 예배당 나오고 정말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제 우연히 알게 된 이 시골 교회 사랑, 용서하고 사랑하라. 아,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사랑하지 않는 하나님이 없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없다 했어요. 요한일서 4장 11절입니까? 12절 보면 우리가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온전히 거하신다 했어요. 하나님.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이건 저 여러분에게 하는 설교가 아니라 제게 하는 설교입니다. 제게. 제가 드려야 할 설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하고 같이 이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이 땅에 살면서 여러분 만나는 사람은 여러분을 통해서 위로를 받게 되기 바랍니다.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내가 그걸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기도해 주는 겁니다. 그를 바꿔주세요. 이건 좀 고쳐. 근데 우리가 모르는 부분이 있어요. 모르는 부분이. 그 누가 하시냐면 하나님이 하셔요. 아셔요. 우린 다 몰라요.